이동수도 괜찮고 사업해도 괜찮고 결혼해도 괜찮아.
아, 그래요?
운이 다 들어와요. 한꺼번에 세트로다가.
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요번 시간에는 2021년도 내년이죠.
응.
토끼띠 운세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깡총 깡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있잖아.
네.
22세 기묘생 우리 언니 오빠들 <laughs> 좀 너무 까졌어.
네. 네. 까졌다.
말을 안 들어. 엄마 아빠 말을 너무 안 들어. 그래서 엄마 아빠 많이 눈물 짓게 해.
음.
내년에 갔을 때도 엄마 아빠 말만 잘 들었으면 직장도 들어가고 일도 하고 군대도 가고 다 했는데 올해부터 너무 말을 안 들어가지고 내년에 후회한다?
네. 말 잘 들으세요.
말 좀 잘 들어라. 엄마 아빠 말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나온대, 우리 할머니가. 말을 너무 안 들어.
아주 그냥 말 안 들으면 옥상 올라가서 골프쳐 하면 진짜 오빠가 홍구정을 낼 테니까.
맞아도 말 안 들어. 맞아도 말 안 들어. 너무 고집이 세. 응, 응.
22살 토끼띠들은 말을 잘 들읍시다.
엄마 아빠 말 좀 잘 들어.
음.
알았지? 그러면 내년에 떡 생긴다? 자다가도 떡이 생기고 좋은 자리 들어와.
음.
그리고 다음은 우리 34살 정묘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 하반기부터 운 되게 좋아.
네. 네.
내 자리가 더 확고해져. 그리고 내가 앉을 자리가 금색이야. 금 의자에 앉을 수 있고 은 의자에 앉을 수 있고 금은보화가 들어와.
어. 어허.
고생 많이 했는데 올 하반기부터 이제 운이 좋아져서 내년에 가서는 내 이름 석자 떨칠 수 있어.
어.
좋은 운이에요. 큰 운이 들어와.
음.
토끼띠 분들이 올해부터 내년까지 참 전반적으로 다 괜찮거든.
어. 그렇군요. 혹시 이동수도 있지 않나요?
그리고 사업해도 괜찮아. 이동수도 괜찮고 사업해도 괜찮고 결혼해도 괜찮아.
아, 그래요?
운이 다 들어와요. 한꺼번에 세트로다가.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물어보는 이유가 있어요.
<laughs> 아, 토끼띠 진짜 괜찮아.
토끼띠거든요. 아하. 자, 뭐 계획 중이다.
아니, 그리고 잘생겨지고 예뻐진다?
아, 이 도화가 만발을 하거든요.
일이 잘 되니까 막 기뻐서 잘생기고 예뻐져.
보셨죠, 여러분들? 저도 이제 꽃필 날이 옵니다.
아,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네.
응,
이제 다른 우리 토끼띠 분들도 뭔가 계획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뭘 준비하신다든지 뭐 결혼 준비를 하신다던가 할 때 좋은 운기 받으셔서 또 더 디테일하게 또 요런 시기에 또 자그마한 실수가 큰 화를 부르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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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요런 분들은 여기 또 금화신당 선생님께 한번 여쭤보시고 일 진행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응.
응원합니다. 87 화이팅!
화이팅!
87 화이팅!
화이팅!
자, 네.
깜짝이야. 그리고 우리 46살, 우리 을묘생 분들은 내년에 일곱의 성주운이 들어와요. 근데 우리 46살 을묘생 분들은 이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올해 중반에는 조금 막 자꾸 변화하는 시기가 있어서 내가 일이 이게 좀 대운이 들어왔는지 아닌지 많이 헷갈릴 수가 있는데, 원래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는 사람도 변해야 되고 일도 변해야 되고 많이 좀 불안한 기분이 있어요. 근데 비온 뒤에 땅은 더 굳어지는 거래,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근데 올해 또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금전운이 너무 좋아. 자꾸 막 먹을 게 들어오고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정말 한 단계가 아니라 10단계, 20단계 상승할 수가 있으니까 우리 의무생분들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 투자만 안 하시면 돼.
네.
주식만 안 하시면 돼.
예. 뭐 이렇게 금전, 조금 욕심 부리다가 잃으실 수도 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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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네. 또 좀 위험하다 싶으면 여기 또 선생님께 한번 여쭤보시면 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응, 응,
또 이제 내년이면은 또 신수를 한번 또 볼 때가 되잖아요.
응. 그럼요.
그 전에 우리가 계획하는 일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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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다음 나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58세 계묘생 분들은 정신이 하나도 없어. 내가 이 사람도 신경 써야 되고 저 사람도 신경 써야 되고 나도 자꾸 내 마음과 같지 않은 말이 튀어나와서 사람들이랑 자꾸 헤어지게 되고 싸우게 되고 부딪히게 된다. 근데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조금 그런 운이 좀 많이 이어져서 혼자 많이 울 거야.
네.
근데 좀 이 수가 아홉 수, 내년이 좀 아홉 수잖아요. 이게 조금 지나가고 나면 또 60이 되면 또 괜찮다? 사람이 맨날 힘들 수는 없어. 좋은 운도 들어와. 근데 우리 계묘생분들은 올 하반기부터 내년까지만 좀 고생을 하시면 많이 안정될 수가 들어온다고 하시는데, 제일 조심할 건 딱 하나. 동업은 진짜 안 되는 운이에요.
동업은 그 누구든지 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응. 아니, 아니. 해도 되는 사람은 있어.
아, 그래요?
해도 되는 사람이 있어. 해도 잘 되는 사람이 있어요. 둘이서 있잖아, 동업을 해도 한 사람은 힘들지만 한 사람은 잘 되는 띠가 있고 둘 다 잘 되는 또 띠가 있어. 궁합이 있어.
그런 궁합이 또 있군요.
동업이라고 해서 뭐 다 안 좋나? 그건 아니야. 응,
자, 전반적으로 요번 시간에 토끼띠 운세를 알아봤습니다.
응,
2021년도 전반적으로 좀 좋은 것 같아요.
응. 내가 근데 사과 한 번만 할게.
네.
아까 22세 기묘생 언니 오빠라고 해서 미안해.
언니 오빠,
미안해, 사과할게.
언니 오빠, 얘들아, 부모님 말 잘 듣자.
<laughs> 아니, 언니 오빠라고 한 것만 미안하고 나머지는 안 미안해.
네.
응.
편집해주세요.
<laughs> 아, 미안한 거 편집하지 마. 미안하다고 해줘.
혼자 뭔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언니 오빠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음.
지금까지 EBS 교육방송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대한민국 넘버원 채널 점점TV를 봐주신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laughs> 음. 뭐야. 음.
이번 시간에 2021년도 토끼띠 운세였습니다.
음. 토끼띠. 음.
감사합니다.
화이팅! 안녕.